유럽 부모님들, 특히 프랑스 부모님들 교육법 되게 유명하잖아요. 예의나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엄격한데 우리가 생각했을 때 예의는 어른들한테 막 아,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막 이런 공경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프랑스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예의는 사람 대 사람 간의 예의지 나이의 예의가 중요하진 않아요. 그러니까 어른을 공경해야 된다가 아니라 사람을 존중해야 된다. 이 예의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. 예를 들어서 누가 내 앞에 있어. 근데 내가 핸드폰을 쓰면서 어어어 절대 하면 안 돼요. 이거 진짜 무리하는 거예요. 이거 하면은 바로 등짝 빡! 다른 사람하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전화가 왔어. 진짜 중요한 전화일 때 진짜 미안한데 잠깐만 이 전화 중요한 거라서 좀 밟고 올게 하고 나가서 전화 받고 오는데 그건 괜찮아. 근데 대화하고 있다가 어? 잠깐만 어? 이러면서 얘기를 하잖아요. 그 되게 무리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거를 절대 하면 안 돼. 그리고 식사하는데 핸드폰 가지고 와서 보는 거 안 돼. 밥 먹는데 먼저 떠나면 안 돼. 그냥 이런 것들? 회사 생활하고 막 업무에서 바쁘고 이럴 때는 물론 예외가 있지만 내 귀는 너한테만 열려있어. 이런 태도로 항상 이 사람한테 존중하는 그런 태도 보이고 이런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릴 때 이런 교육을 엄청 엄하게 시켜요.